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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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Put your hands up.
박민수, let's go.
가끔은 다 주먹을 차려진 밥상에 나 한 손을 얹어 차려진 간단해.
무송송계란탁?
이천이십오 흑풍 let's go.
Only I got that flow, can't be like a bad boy. 걸어내 돈 숙여놨게 low, I gonna get that dough. 땡가리 피스톨 내 친구들 머리에 맞아.
무송송계란탁?
네, 우리 많은 명지대학교 학우분들께 인사와 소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명지대학교 힙합 동아리 흑풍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옆에서 듣는데 어, 지금 들었던 곡들이 전부 다 혹시 자작곡인가요?
네, 맞습니다.
야, 어, 사실 이렇게 모든 곡을 자작곡으로 준비해 주셨다는 건 평상시에 우리 여기 계신 멤버분들 모두가 직접 좀 가사도 쓰시면서 이런 식으로 좀 어, 음악 활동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계신가요?
몇 명은 이제 음원 사이트에 등록이 된 친구들도 있고 사클이나 아니면 언더그라운드 아니면 이제 쇼미더머니 지원하시는 친구들도 몇 명 있어가지고 네, 이제 활동을 계속 이어나갈 친구들이 많습니다.
어, 그럼 사실 또 핫한 또 주제 중에 하나가 쇼미더머니 십이가 이렇게 다시 또 시작되었잖아요. 혹시 이분들 중에서 좀 지원하신 분들이 이미 계신 상황이신가요?
네, 있습니다.
야, 이미 지원, 어, 여기 계신 학생분이 이미 또 지원을 하셨군요. 네, 어, 그러면 좀 이런 거 여쭤보고 싶어요. 사실 쇼미더머니에 또 지원하신 분도 계시고 다들 이렇게 verse를 많이 또 쓰신 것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약간 좀 쇼미더머니 예행 연습 그런 느낌으로다가 저희가 준비해놓은 비트들이 좀 있거든요.
아,
한번 저희가 비트 깔아드리면 이 비트에 맞는 좀 verse 있으신 분이 마이크 잡고 나와서 한번 spit 가능하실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 원하시나요? 오케이, 그럼 일단 저희가 비트 먼저 들려드릴게요. 오케이, 디제이, let's go!
Yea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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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hey, yeah,
Hey.
예, 안녕하세요. 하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어. 스물넷에 가질 수 있는 기대감 이십 대 초에 비해 적지만 난 spit that rhyme 여전히 Killing that shit 길이 배치 않은 만들어갈 뿐. 이 정도 믿음 없음 기미새 네 엘리 떠도는 영혼들의 연락받고 기진맥진한 몸 일으켜 맥북 앞으로 감옥 가도 still low 한 발 더 reload 영혼 사냥꾼 또는 killing 내 alter ego the rap designer 오늘 속 빼놓는 랩 디아블로 맞춰 when I drop flow 너넨 기빨려 난 게 아니라서 한 가지 빛깔로 내 적들을 짓이긴 뒤에 거리에 젠발로 빨간 그래피티 하진 참 back in this 게임이었으면 너는 차대지지 한 세계 치즈같이 늘어뜨려 버렸네. 지도 기도하고 빌어 이건 미래고 어제든 이러 what?
감사합니다.
와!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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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s next? Who's next? Who's next?
무송송계란탁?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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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깍두기 주먹을 차려진 밥상에 나 한 손을 얹어 차려진 간단해. 날 목표는 어디나 잃어버려. 목표는 전부 다 우리 금도전.
비피엠이 너무 안 맞아요.
무송송계란탁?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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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et's go. Okay, let's go. Yeah, for that team don't trap type beat. 뭘 뱉을지 고민할 시간 그 시급을 다섯 배로 돌려받았지. 이거 할 자신이 없으면 다지 해도 난 이미 너희가 닿지 못할 곳에 완전 미리 내려봤지. 난 twenty-one.
Let's go!
For that team don't trap type beat. 뭘 뱉을지 고민할 시간 그 시급을 다섯 배로 돌려받았지. 이거 할 자신이 없으면 다지 해도 넌 이미 너희가 닿지 못할 곳에 완전 미리 내려봤지. 난 twenty-one savage on beat plus 빼고 다 맞추어 래퍼리 보면 고민하지 말고 도망 기술로 난 어깨 나를 이겨왔어.
G, G, G! 미안합니다. 여기까지 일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흑풍분들에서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무송송계란탁?
야, 저희가 좀 즉흥으로 이렇게 어, 비트를 틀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멋진 무대 보여주셨는데 혹시 아, 나도 한번 뱉어보고 싶다, 진짜 좀 아쉽다. 혹시 마지막으로 저희가 한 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조금 이대로 끝낼까요? 아니면 좀 아쉬우실까요? 아, 여러분들이 아쉬워요? 아, 여러분들이 아쉬우면 안 되는데 우리 혹시 boom bap 원하세요? Trap 원하세요? 어, trap으로. 오케이. 현호님 준비됐어요? 오케이, 디제이 Let's go! Hey, hey,
Yeah, yeah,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Yeah! Rock!
twenty twenty-five 나보다 랩 잘하는 사람 있음 불러 everywhere anyone. 사랑한 래퍼 넌 새 트랩을 대네 여기에서 보여줘야 해 yeah, 날 배. 제가 불려 heavyweight they say 저게 왜 이래 뭔데 자꾸 개길래 족가라 매일해 그들이 내일해 라고 말했다면 내일 해줄 때까지 매일해 이게 내 주사표 빈말하네 두말하면 네 바포 마침내 보여주러 왔어 더 블라스트.
지지지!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무송송계란탁?
와, 진짜 마지막 비트 이렇게 진짜 무대를 찢으셨는데 혹시 랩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대학교 들어와서 랩 시작했어요.
와호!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철학과 이사학번 김경현입니다.
야, 우리 경현님, 어, 랩을 spit 하실 때랑 이렇게 인터뷰하실 때랑 온도 차이가 상당하신 것 같아요. 혹시 경현님께서도 쇼미더머니 십이에 좀 지원하실 예정이신가요?
저도 하진님을 따라잡아야겠죠?
야하하하! 어, 오늘 하신 또 verse가 방송에 타면은 어, 이 순간이 우리 학생분들께도 더욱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고요. 네, 우리 흑홍분들께서도 중앙으로 위치해 주셔서 어, 같이 함께 기념사진 촬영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희 아, 여러분들 마지막에 한 번 더 가자고 하고 너무 잘하셨어요.
아.
여러분들 덕분에 이번 레전드 무대가 탄생했습니다.
심금을 절대적 비트의
울려! 강현! 화이팅!